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올해 1월 1일부터 취업을 원하는 국민 한 사람당 월 50만원씩 최대 6개월간 총 300만원을 지원해주는 국민취업지원제도, 저소득 구직자를 위한 취업지원제도인데요. 그러나 저소득 구직자 중에서도 이 대상에서 제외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많은 저소득 구직자들이 국민취업지원제도를 신청하려고 했다가 발길을 되돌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국민취업지원제도 300만원 신청해도 받지 못하는 저소득 구직자 어떤 분들이 있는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네, 국민취업지원제도 2021년 1월 1일부터 시행되었습니다. 저소득층에 대한 소득 지원을 강화시키고 취업 지원 서비스를 내실화하고 구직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국민취업지원제도 대상은요, 1유형, 2유형 이렇게 나누는데요. 1유형은 가구 단위 중위소득 50% 이하, 재산이 3억 이하, 최근 2년 동안 100일이나 800시간 이상의 취업 경험이 있는 분들을 중심으로 지원해주는 내용인데요. 이분들에게는 구직촉진수당 50만원 6개월 동안 지원하기 때문에 총 300만원을 지원해주고요. 이 유형은 저소득층 15세에서 69세 중위소득 60% 이하이고 월 250만원 미만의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나 영세자영업자도 대상이 되고요. 청년은 18세에서 34세, 중장년은 35세에서 69세 중위소득 100% 이하인데 여기에 계시는 분들은 구직촉진수당을 받는 것이 아니라 취업활동 비용과 취업지원 서비스를 제공받습니다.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 마지막에 얼마 전 제작해 놓은 안내 영상을 링크해 드릴 테니까요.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국민취업지원 대상 신청하셔도 제외되는 대상이 있는데요. 이런 내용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해 놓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더욱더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 제외 대상 첫 번째는요, 학업 또는 군복무 등의 사유로 즉시 취업이 어려운 사람, 이분들은 신청하셔도 제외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학교에 다니신다거나 군복무를 앞두고 있다거나 또는 군복무를 하고 있다거나 그렇기 때문에 즉시 취업을 할 수 없는 경우 여기에 해당되신다면 국민취업지원제도 제외 대상이 되고요. 생계급여 수급자도 국민취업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분들은요, 중복지원에 해당된다 이렇게 판단하기 때문에 국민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를 받고 계시는 분들은 국민취업지원제도에서 제외됩니다. 또 구직급여를 받고 계시는 분들도 제외되는데요. 구직급여, 실업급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실업급여를 받고 계시는 분들은 국민취업지원제도의 대상에서 제외되고요. 재정지원 일자리 사업 참여자, 그러니까 나라에서 최근 많이 실시하고 있는 일자리 사업, 공공근로 이런 것들이 다 해당되는데요. 나라에서 지원해주고 있는 재정지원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고 계시는 분들은 국민취업지원제도 대상에서 제외된다. 또 하나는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지급하는 구직활동 관련 수당을 월 평균 50만원 이상 또는 전체 지원액을 합해서 400만원 이상 받고 있는 사람, 여기에 해당되시면 제외되고요. 신청인 본인의 월 평균 총소득이 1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 50% 이상인 사람, 그러니까 신청하고 계시는 본인이 월 평균의 총소득이 1인 가구 기준으로 중위소득 50% 이상이다 라고 하시면 신청해서 제외되는데요. 기준 중위소득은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취업 의사가 없거나 훈련 참여나 수당 수급만을 목적으로 참여를 희망하는 사람으로 직업안정기관의 장이 취업 지원 서비스 참여가 어렵다 이렇게 결정했을 때도 국민취업지원제도의 제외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수당만 받겠다, 훈련 참여할 의사가 없다 하는 것들을 지방자치단체나 직업안정기관의 장, 이런 분들이 판단하게 되면 재정지원을 하지 않는다, 지급 대상에서 제외된다 하는 점 기억해 두시고요. 다만 구직급여 수급자나 재정지원 일자리 사업 참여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지급하는 구직활동 관련 수당을 월평균 50만원 이상 또는 총지원액 400만원 이상 받고 있는 사람 중에서 6개월이 종료됐다. 그러니까 수급받거나 일자리를 참여했는데 6개월이 지났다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구직촉진수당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취업지원제도 50만원씩 총 6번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총 7가지 경우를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학업, 군복무, 생계급여 수급자, 신청인 본인의 월평균 소득이 중위소득 50% 이상인 사람, 취업 의사가 없거나 수당만 받겠다라고 하는 사람, 이런 분들은 원천적으로 차단되지만 구직급여를 받았다, 재정지원 일자리를 참여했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구직활동 수당을 받았다 하는 이런 분들은 수급 종료일 그리고 일자리 참여 종료일부터 6개월이 지나시면 구직촉진수당을 신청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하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국민취업지원제도 월 50만원 최대 6개월까지 300만원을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 국민 모든 분들이 대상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제외되는 대상 잘 설명하지 않아서 신청하고 기다리다가 나중에 시간만 허비하고 결국 신청 제외 대상이다라는 통보를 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오늘은 국민취업지원제도 수급 대상에서 제외되는 분들 어떤 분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